서울는 연합뉴스, 고현실 기자는 KT, 공삼공이공공는 바른손, 공일팔칠공공 및 한국가상증강현실산업협회와 육 일부터 총상 금 일억 원 규모의 실감형 미디어 콘텐츠 공모전 링크온 어워드, 링크온 어워드를 개최한다고 오 일 밝혔다. VR AR 게임이나 영화를 개발하는 개인 및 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 접수 기간은 팔월 이십사일까지다. 수상자에게는 최고 이천만 원의 상금과 함께 KT 브이알 테마파크, 브라이트 매장과 온라인 브이알 플랫폼에서 콘텐츠를 유통할 기회가 주어진다. KT는 이달 이십사일에는 단말 제조사와 콘텐츠 제작사 등을 대상으로 실감형 미디어 사업 방향을 발표하는 링크온데이를 개최한다. 고윤전 KT 미래사업개발단장은 소규모 콘텐츠 개발사들은 유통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KT 위온 오프라인 플랫폼과 서비스를 기반으로 양질의 브이알 콘텐츠가 제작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겠다고 말했다. 오케이케이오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오일 열 시 이십팔 분 송고.